어, 정부는 수도권 삼십만 호 공급 계획을 통해 삼 기 신도시 다섯 곳을 발표하고, 어, 지구계획 수립과 토지 보상 병행 등을 통해 신속하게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. 지구 지정 완료 이후에 전문가, 지자체 등이 참여하여 지구계획을 수립하였으며 삼 기 신도시 중, 어, 첫 번째로 인천 계양 신도시의 지구계획이 확정되었습니다. 사전청약 대상 지구인 주거복지 로드맵, 수도권 삼십만 호 등 공공택지는 지구계획 수립 등 사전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 중입니다. 삼 기 신도시 등 수도권 삼십만 호 계획은 연말까지 이십사만 호의 지구계획을 확정할 예정이며, 남양주 왕숙과 하남교산은 금년 칠월 중에, 고양 창릉과 부천대장은 금년 시월 중에 지구계획을 모두 확정하고 사전 청약을 차질 없이 시행할 예정입니다. 삼 기 신도시 중 첫 번째로 확정된 인천 계양 신도시의 지구계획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인천 계양 신도시에는 만 칠천 호의 주택이 공급되며 여의도 공원 약 네 배 규모의 공원 녹지와 판교 테크노밸리 약 일 점 칠 배 규모의 일자리 공간이 조성됩니다. 인천 계양 신도시는 미래로 향하는 새로운 길의 도시를 개발 목표로 설정하고 이를 위한 네 가지 특화 전략을 마련하여 추진합니다.
인천 계양을 포함한 삼 기 신도시는 광역교통개선 대책을 이천이십 년에 모두 확정하고 설계 및 관련 인허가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정부는 국민들께서 삼 기 신도시 사전 청약을 기다리고 계신 만큼 앞으로도 지구계획 확정 등 삼 기 신도시 사업 절차를 차질 없이 추진하면서 국민들께 내 집 마련 기회를 보다 빨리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